꼰대문법.
네. 자, A번 첫 번째 문제는 반드시 알아야 될 거네. 바로 cause라는 거. 즉 일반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바로 이 자리. to부정사 형태밖에 나올 수 없는 이 동사들이 종류가 있어. 그 대표적인 게 allow도 있고요. 뭐 want도 있고 tell도 있고 그 다음에 cause도 있고 cause도 있어. 그리고 encourage, encourage도 있고 이렇게 뭐 enable도 있겠네. enable도 있고 이런 동사들을 외워놔야 돼. 그러면 to부정사밖에 못 따라서 여기서 cause가 나왔으니까 볼 것도 없이 to부정사밖에 안 되는 거고.
꼰대문법.
다음 B번은 정말 많이 나오는 거지. 바로 주어 동사 수일치. 수일치 문제, 수일치 문제인데, 자, 이 문제는 지금 hit이 나왔으면 3인칭 단수, 즉 hits가 나왔다라는 것은 주어가 3인칭이면서 반드시 단수일 때만, 이 단수일 때만 가능하다는 거겠지. 자, 그러면 보면 먼저 that 동사 나왔으니까 얘는 관계대명사니까 가로 쳐주고, 자, 문장 주어 나오고, so that 용법이네. So that. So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지. 따라서 첫 번째 나온 주어가 얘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동사를 물어보는 거네. 그 다음에 vessel 다음에 나와 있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는 문장 성분이 아니지. 따라서 이 vessel이라는 주어를 보고서 복수네, 복수. 그러니까 뭐 s는 나올 수가 없겠네. 바로 hit이 답이 되는 거고.
꼰대문법.
다음에 C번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계속적인 용법인데, 자, 계속적인 용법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오고 주어가 없이 또는 목적어가 없이, 주어가 없던가 목적어가 없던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 두 가지를 보여줄 텐데 지금 계속적인 용법이 나오고 관계대명사 글자가 나온 다음에 A of 그 다음에 동사, 즉 of 다음에 be가 없어, be가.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A of 빼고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동사. 따라서 요 자리가 비어 있는 거야. 이게 주어였던 거지. 이렇게 주어. 또 한 가지 형태는 뭐냐면 지금 이 경우인데 관계대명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와. 여기서는 지금 수동태로 나왔어. 수동태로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on top of 하고 문장이 끝나는 거야. 즉 여기에 목적어가 없는 거야. 자, 요거는 on top of는 바로 이쪽으로 이사 올 수가 있는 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따라서 같은 형태로 콤마 찍고 on Top of 나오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오고 그리고 주어 다음에 be pp 해갖고 완전한 문장 형태가 되는 거야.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이 뭐냐라고 물어본 건데 바로 이게 계속적인 용법이니까 대명사를 쓸 수 없고 바로 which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 거야. 이상.
꼰대문법.